네.
아, 제가 이제 여름에 접어들면서 정말 그레이를 정말 입지 말자!
네. 네.
다짐을 진짜 열심히 하고 그래서 좀 안 입은 지 한 이 주 됐거든요.
네.
네, 근데 다시 어떻게
세상에 사야
근데
이거
되겠어.
오랜만에 또
이거 은하님 옷이다.
너무,
어떻게 너무 예쁘다.
네. 오랜만에 그레이 컬러 입으시지
너무,
어.
않아요?
너무요.
<laughs> 이거 진짜 여러분 찐으로 진짜 은하님께 추천드리는 건데 너무 잘 어울린다,
<laughs> 너무 오래된 네.
아니 그리고 이거 지금 뭐 블라우스와 select setup이잖아요.
은하님.
근데 이거 거의 자켓 핏이에요.
맞아요. 이게 지금 내 name도
맞아요. 카.
와.
트렌치 블라우스거든요. 약간 여기서 트렌치란 이유가 나온 게 약간 이 플립 디테일이
네. 맞아요.
음.
있는데 그냥 크롭한 자켓을 그냥 랩처럼 입은 다음에 레이어드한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아니 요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런데 지금 팬츠랑 컬러 톤을 똑같이 매치해드려가지고
<laughs> 어, 키 싹 커 보이고.
네.
맞아요. 싹 커 보이고 점수 같고.
점프수트 같은데 점프수트 아니잖아요.
맞아요.
어.
화장실 편하게 갈 수 있잖아요.
저 요거
맞아요.
네.
그대로 퇴근 메리키님, 그죠, 그죠.
<laughs> 이거 진짜 딱 고급스러운데
요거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네.
아.
세련됐고 은하님이 추구하는 미 가장 그대로 들어갔는데
어, 맞아요.
맞아요. 또 시원하고. 음.
점프수트에서의 가장 단점이 화장실 갔을 때거든요.
그쵸.
<laughs>
이거는 바지만 따로 벗을 수
편히 갈 수 있어요.
너무 편안하다.
있다. 예,
<laughs>
그쵸, 그쵸.
너무 좋고요.
근데 여러분 처음에 댓글 이거 점슈예요, 셋업이에요 이렇게 물어본 것처럼
어.
음.
다른 분들은 그냥 점슈처럼 완벽한 스타일링 하고 온 것 같은 느낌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오피스 룩으로 너무 추천.
네.
sleeveless인데 약간 와이드하게 떨어져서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는 거까지.
와. 어, 약간 되게 멋있는 커리어우먼 느낌인데, 그러니까 저도 이제 예쁜 쪽보다는 좀 멋있는 스타일을 좋아하잖아요.
아. 네.
이 완벽한 이 구조적인 실루엣을 딱 잡아놓은 자켓 같은 상의에서 오는 핏도 너무 예쁜데, 팬츠의 이 와이드 핀턱도 너무 예쁘고, 기장감도 그리 길지 않아서 부담스럽지도 않고, 근데 소재가 너무 시원하고 여름에 너무 입을 수 있고, <laughs> 몸매 커버 싹 되고, 키 커 보이는데 glamorous해 보이기까지 하는.
음.
그냥 이 칭찬을 지금
네.
가슴 커 보이고 골반 커
한 오백 개. 어머.
그쵸.
보이고 허리는 얇아 보여요.
근데 백라인의 밴딩으로 편안함까지.
사야 되는 거야. 와, 점프수트가 아닙니다, 여러분.
아, 네.
화장실의 번거로움조차 감수하지 않으셔도 되는 상하의가 따로인데 세트로 저희가 보여드려요. <laughs> 원래는 이십만 칠천 원입니다만 오늘 십팔만 육천 원대. 저의 만족도가 지금 거기까지 전달이 됐나요?
예, 그러면 여러분들
<laughs>
목소리 톤이 속도가 달라집니다.
진짜 이 옷이 예, 진짜
어, 너무 만족.
네.
괜찮다는 거예요.
어, 저 아이보리도 너무 예뻤겠다고.
<laughs>
저도 퇴근하기 전에 한번 입어보긴 해야 되겠다.
오.
제가 또 화이트를 담당하고 있긴
네.
맞아요.
하잖아요.
사실 은하님께 아이보리를 입혀드릴까 고민을
어.
그러니까.
네.
했는데 은하님이 또 그레이 좋아하시니까 저희 딘트 이제 게리 딘트를 아시는 분들 이제 은하님이 그 한 유명한 회친자시니까 그레이 컬러 한번 입혀드리자 해서 입었는데 그레이가 저는 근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회친자거든요.
오.
의외로
어.
네.
입으니까 되게 시크해 보이고 멋있어 보다.
고급스러워요.
어, 진짜로.
그리고 살짝 톤 다운된 그레이잖아요.
어.
맞아요.
그래서 진짜
아니, 어. 그리고 아까 그 경조사가 요즘에 많아서 블랙 사신 분 있잖아요.
음.
이게 블랙 컬러도 있어요. 저희가 지금은, 어, 준비가 안 돼서 못 보여드립니다만 블랙 컬러가 있어서 아무래도 이렇게 조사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바닥 좌식으로 많이 앉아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원피스보다는
음.
어, 맞아요. 약간 팬츠.
바지를 더 추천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서 블랙 한번 보여드리면 저희가 위에 건 없는데 바지만 보세요. 똑같은 건데 이렇게 블랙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경조사 가실 때는 요렇게.
어, 예.
네.
근데 결혼식에도 너무 예쁘겠다.
괜찮겠다. 맞아요. 결혼식 가실 땐 전 그레이.
그냥 여기에다가 딱 이렇게 딱 shoulder bag, chain bag 하나 매가지고 끝났어.
와, 너무 예쁘겠다. 아, 끝났어. 어, 아니, 결혼식 얘기하시자마자 결혼식장에 서 있는 이은하가
하객룩. 네.
<laughs> 그려져서 사야 되는 거잖아요.
그려졌어요. 그럼 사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상상 바로
끝났어.
끝났어.
가능하죠. 네.
근데 지금 뭐 결혼식 가면은 뷔페도 가셔야 되잖아요. 근데
그니까.
네.
편하게 앉을 수 있고 어, 그
어.
음.
밴딩이라 너무 편하고 근데 팬츠 라인이 이렇게 넓어서 시원하기까지.
네.
음. 어.
어, 혜란님 비침이 어때요? 라고 질문.
아, 헤라님 퍼컬이 뭐예요?
아, 퍼컬이 뭐예요?
라고 해서 퍼스널 컬러가 뭡니까?
<laughs> 제가 눈을 크게 뜨고 저는 봄 웜 톤이에요.
<laughs>
봄 웜 톤이어서 살짝 라이트한 베이지 컬러 이런 브라운 톤의 계열이 되게 잘 어울리는데 이 컬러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컬러가 모카 컬러거든요. 그리고 또 올해 트렌드 컬러가 모카 무스가 계속 봄, 여름,
음.
맞아요.
가을, 겨울 이어집니다. 그래서 웜 톤이신 분들은요, 고민 없이 모카 컬러 들어오셔도 정말 성공적인 쇼핑 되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other 컬러 보여달라는 혜민님, 지금 제가 입은 게 그레이, 그리고 아이보리, 모카 보여드렸는데 추가로 더 있는 게 지금 블랙이랑 그리고 이렇게 베이지입니다.
네. 음. 네.
네, 근데
그래서 어, 요,
아.
베이지는 상의가 없고요.
어,
네.
여러분 세트처럼 입을 수 있는 거는
음.
음,
아이보리, 모카, 그레이, 블랙 총 네 가지 컬러고 팬츠는 다섯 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음. 이렇게 모카랑 베이지 살짝 톤 차이 있죠?
네. 음.
그래서 조금 더 이 코코아 느낌이 좋다 하시면 모카로 가셔야 되고, 이 베이지 특유의 이 뭔가 청순 여리
네.
부드러운, 아,
요 느낌이
아,
여리여리.
좋다고 하시면 베이지 하시는 거고, 어, 상의랑 세트로 가져가실 수는 없습니다.
맞아요.
베이지만, 베이지는 바지만 있는 건데, 사실 요게 바지도 저희 요거 바지 핏 자체로도 너무 예뻐서 단품으로도 구매 많이 하실 것 같아서 준비한 거거든요.
네. 음.
십만 사천 원 단품, 상의는 팔만 팔천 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컬러별로 좀 가까이 보고
네.
네.
싶다 하셔서 제가 그레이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요 플랩 디자인이 있어서, 그러니까 트렌치 자켓에서 오는 듯한 느낌이 있고, 이게 sleeveless입니다만 패드가 있고 와이드하게 좀 팔뚝을 가려주다 보니 되게 자켓 같은 실루엣에 되게 멋스러운 요 팬츠 느낌. 그래서 너무 이 실루엣 자체가 저는 굉장히 지금 마음에 들고요. 컬러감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 안쪽으로 들어가 있으면서 사이드 지퍼 여밈 있습니다. 뒤쪽 밴딩으로 편안하게 입으시는 거고, 바지는 사이즈 맞춰서 딱 입으시는 거라 밴딩 없이 내 몸에 딱 맞게 입-, 있어서 단품으로 구매하셔서 따로도 아마 잘 입어보실 것 같아요. Small, medium, large 있는데 저희 모두 스몰 착용한 거 말씀드리고, 위는 모두 one size입니다. 그리고
네.
그리고 아이보리 컬러.
아이보리 예쁘다.
아이보리는 진짜 약간 은은하면서도 근데 아이보리는 좀 셋업으로 입었을 때 그 고급스러움이 있거든요. 이건 약간 이 정도에서
어, 아니, 아이보리에 잠깐만 얼굴 한 번만 대보고 싶어요.
<gasps> 어, 정말 화사하다.
이렇게 이렇게. <laughs>
<laughs>
너무 입어보고 싶었어요.
이런 느낌이고
진짜 아이보리는 너무 독보적이다.
너무 예쁘다. 음.
약간 근데 또 아이보리는 좀 비침 걱정이 되는데 아이보리 커, 컬러에만 안감이 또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런 속옷 비침 걱정 없이 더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고 근데 안감이 되게 얇으면서 시원하게 들어갔거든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한여름에도 충분히 가능하고 저는 진짜 이런 팬츠는 여름에는 하나쯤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어떤 자리에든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 한여름이 진짜 올여름이 덥다고 하거든요.
네.
근데 그 더운 여름에 내 다리 라인, 다리 라인 드러내지도 않는데 나를 막 약간 옥죄이지도 않고 편안하고.
어. 네. 어, 그러니까요.
음.
아니, 그리고 이게 와이드 팬츠다 보니까 이게 살랑살랑 걸을 때마다 오늘 네.
이 흩날리는 핏 자연스럽게 모카 컬러도 <laughs> 보여드릴게요.
네. 자연스럽게 이렇게 모카 컬러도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살짝 차가운 느낌의 카, 카페 모카, 아이스 카페 모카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렇게 쿨 톤이신 분들도 들어오셔도 되게 예쁘게 잘 입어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셋업으로 모카 컬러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음.
요게
네.
네.
팬츠가 기장이 그리 길지가 않아요. 지금 혜란님 같은 경우는 살짝 기장감이 이렇게 경쾌하게 뜨잖아요.
음.
그래서 키장녀이신 분들도 입으시기 그렇게 부담 없는 기장이에요.
음. 음.
요거 팬츠는. 그리고 small, medium, large 올라가면서 총기장이 일 센티미터씩 올라갑니다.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위아래 세트로 십팔만 원대 가져가실 수가 있어서 아, 요거 컬러 고민 되게 되네요. 이게 되게 좀 고급스러운 느낌,
네.
근데 세련 시크는 는 그레이.
그레이에서 확실히 나고요. 도시적인 느낌. 어, 세련 시크.
근데 약간 좀 엘레강스를 추구한다면 아이보리.
음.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약간 부드러움을 추구한다면 모카.
네.
어머, 이거 그러면 세 컬러 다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laughs> 그 정도로 진짜 이건 좀 하나씩 한 가지 컬러로만 하셔도 여러분 충분히 가능하시고, 은하님은 어떤 거 구매하시겠어요?
네. 음.
지금 너무 고민돼요.
그러면 너무 고민되네요.
어, 아이보리냐 그레이냐인데 저는 쉽지 않아요.
네.
근데 결혼식 생각하면 또 이거예요.
음.
그레이죠. 그죠, 그죠.
그쵸.
어.
여기 아까 제가
생각보다 그레이, 어.
아, 어.
백 하는 거 들고 블랙백 같은 거 들고.
아, 이게 아이보리가 참 좋은데 결혼식장을 못 간다는 거예요.
응.
이 예쁜 걸 입고.
맞아요.
그게 참 아쉬웠는데 그레이는 또 되거든요.
맞아요.
네.
하, 그죠?
그리고 또 팬츠도 small, medium, large 사이즈까지 이제 선택하실 수 있으니까.
바지 사이즈는 정 사이즈인가요?
어. 네.
해주셨는데, 어,
어, 워낙
음.
예.
와이드해서 여유가 있습니다만 허리가 정 사이즈라서 small, medium, large입니다.
예, 허리가 정 사이즈여서, 예.
허리가 밴딩이 없어요. 팬츠에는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요것도 저희 모카 컬러 입으신 혜란님 워킹 만나본 뒤에 제가 디테일 챙겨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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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카 컬러는 확실히 좀 분위기가 더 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소재감이 진짜 찰랑거리는 게 딱 걸었을 때 많이 느껴지고, 아마 내가 반 사이즈 걸쳤다면은 올라가셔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네.
이게 워낙 하이 웨이스트에다가 팬츠 라인이 뭐 바디 라인을 드러내는 게 아니라서 오히려 약간 내가는 백, 효정님께서 백육십사에 합이에요 이렇게 해주셨는데, 그런 분들은 제 기장감 참고하셔가지고 편안하게 그냥 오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음. 음.
제가 딱 백육십사거든요.
음.
네.
아이보리 블랙도 괜찮으시겠네요.
그쵸. black and white로 코디해 주시고.
팬츠를 하나 더 구매해서 요렇게도 한번 입고, 결혼식 갈 때는 신부한테 우리가 또 좀
음.
어, 또 저니까 또 이렇게 이렇게
저기 하니까 요렇게 입고.
요렇게.
입고 이렇게 딱 이렇게 오피스로 출근하고, 예, 이렇게 하면 괜찮다.
괜찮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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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괜찮다.
그리고 블랙에 그레이 이렇게 하셔도 되고.
요렇게 해도 되고. 어머, 어머.
<laughs>
블랙은 하나 더 사셔도 되겠다. 이, 요 바지 핏이 마음에 드셨다면 블랙이나 베이지도 추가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착장 갈아입고 오시는 동안 제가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이일사사 번의 블라우스와 슬랙스 세트로 가져가시는 제품입니다. 위아래 점프수트가 아니고 상의 따로 하의 따로인 제품, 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 십팔만 육천삼백 원, 열두 시 삼십 분까지 유지되는 가격입니다. 지금 구매하셔야 되고요. 제가 그레이 컬러 입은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게 세트로는 그레이, 아이보리, 모카, 블랙 네 가지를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 똑같은 핏으로 팬츠는 베이지가 하나 더 준비가 되어 있다. 이렇게 컬러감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이즈는 위에는 one size, 팬츠는 small, medium, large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입는 방법이 여기가 이렇게 그냥 약간 랩 스타일로 되어 있지만 실제 입는 방법은 여기 사이드에 지퍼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여유 있게 지퍼를 여시고 요렇게 팔 넣으시고 입으시는 거거든요. 따로 뭐 버튼이 있거나 하진 않습니다. 뒤쪽도 지퍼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사이드에 지퍼 올리셔서 입으시는 거고 블라우스처럼 입으시는 거고 허리 라인 딱 잡아주는 요렇게 밴딩이 있어서 그래서 이게 들뜨지가 않고 딱 달라붙다 보니까 점프수트 같아 보이시는 것 같아요. 어, 오히려 또 좋죠. 점프수트는 좀 화장실 갈 때 번거로웠다면 요거 위아래가 따로라서 편안하게 착용해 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카라 이렇게 딱 눌러진 채로 깔끔한 이렇게 카라 있고요. 버튼 없이 랩 스타일로 감싸지면서 트렌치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플랩 디테일이 앞쪽에 들어가다 보니까 굉장히 이 실루엣 자체가 블라우스가 아니라 거의 자켓인 거죠. Sleeveless 자켓입니다. 핏 자체가 너무나 만족스럽고 숄더에 패드 있습니다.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되게끔 들어가 있는 거, 뒷모습까지 다시 한번 군더더기 없는 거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팬츠 한번 보여드릴게요. 팬츠는 되게 와이드한 팬츠인데 어, 요것도 허리 쪽에 밴딩 따로 없이 딱 내 몸에 딱 맞춰서 입으시는 거고 뒷모습 깔끔하게 툭 떨어지는 이 원단감 보셔야 돼요. 여름철에 입기 너무 좋은, 얼마나 시원할까. 그런데 이 고급스럽게 연출되는 요 핏을 보셔야 되고요. 전면에 핀턱이 맞주름 핀턱으로 요렇게 어, 잡았다가 내려놓으면서 조금 더 와이드하게 살랑살랑 이렇게 걸으실 때도 예쁘실 거고 이렇게 어, 워낙 낑기는 게 하나도 없어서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포켓까지 있습니다. 어, 다시 위로 돌아와서 안쪽에 단추가 있는 거냐고 해주셔서 요거 따로 단추 없는데 저는 여기 똑딱이 하나 달았거든요. 개인적으로 똑딱이 저는 많이 사두고 좀 다는 편인데 이게 조금 이렇게 어, 안에 뭐 이너를 입으셔도 되겠지만 그냥 요것만 단벌 입으신다라고 할 때는 안쪽에 똑딱이 하나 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랬을 때 다시 좀 전체적인 느낌 십팔만 원대로 가져가실 수 있는 전체적인 요 느낌입니다.
상의만 사시면 팔만 원대, 팬츠만 사시면 십만 사천 원대. 팬츠 기장이 지금 백구 센티미터라서 그렇게 길지는 않은 라인이라는 거. 굽을 그렇게 높은 걸 신지 않아서 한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신었거든요. 그랬을 때 딱 요런 느낌. 좀 멋있지만, 어, 점프수트 같이 이렇게 딱 키 커 보이게 입어보실 수 있는, 한여름철에도 시원하게 입어보실 수 있는 블라우스와 슬랙스 셋업이었고요. 드디어 키장녀분들 오래 기다리셨던 세 번째 착장 미니 기장 원피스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